지연쌤의 일상 브이로그. 학원에 출근하자마자 크루스들이 보낸 답변들을 첨삭해요. 바쁜 현대인에게 카페인은 필수예요. 쌤들이랑 노나 먹을 과일도 씻어요. 어이쿠! 3초 안에 주웠으니까 제 입으로. 어때요? 먹음직스럽죠? 시간 날 때 10월 달력으로 바꿔줘요. 인공 가자! 어피번 방법 알려줄 테니 눈 크게 뜨고 집중 플리즈. 1. 망을 건 U자핀을 머리에 꽂는다. 2. 망으로 머리카락을 감싼다. 3. 태극 문양을 생각하며 머리카락을 돌린다. 이 과정이 제일 중요함. 손에 익도록 연습, 또 연습하기. 4. 꼬랑지는 안으로 넣고 바깥 머리로 감싼다. 5. U자핀으로 머리를 잘 고정한다. 완성이다. 참 쉽죠? 내일이 면접인 크루스를 위해 밀착 보이스 트레이닝도 해줘요.
네, 인사해주세요.
차렷 인사.
안녕하십니까.
우리 크루스들, 쌤들이 진심으로 응원해. 같이 입시 끝까지 완주하자. 화이팅! Hearts!